사기는 대단한 말로 시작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아주 익숙한 말로 시작됩니다. 그 말이 나오는 순간 상황을 더 들어볼 필요도 없습니다. 바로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다들 이렇게 합니다. 이 말은 기준이 없다는 뜻입니다. 정상적인 거래에는 항상 규정과 절차가 있습니다. 지금만 예외로 진행해 드릴게요. 이 말은 기록이 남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예외는 보호가 아니라 책임 회피의 시작입니다. 문제 생기면 제가 책임질게요. 이 말은 책임질 방법이 없다는 뜻입니다. 정말 책임질 수 있다면 말이 아니라 문서로 남깁니다. 사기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확인할 수 없는 말로 안심시키고 행동을 먼저 요구한다는 것입니다. 정상적인 거래는 말보다 기록이 먼저입니다. 하지만 사기는 기록을 피하고 말로만 설득합니다. 그래서 기억하세요. 근거와 절차를 설명하지 않고 안심시키는 말부터 나오는 순간 그건 이미 사기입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주변에 필요한 분께 링크로 전달해주세요. 누군가에겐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